안녕하세요. 예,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작자 이병현입니다. 오늘 보여줄 차량은, 여러분한테 보여줄 차량은 스포티지 2022년 형형 차량이고요. 오늘 보여줄 차량은 스포티지 내용에 간략한 옵션에 관련된 그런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옵션에 들어가 있는 거는 안개등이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시드 등급 차량이고요. 현재 여러분한테서 보여줄 차량은 오늘 많은 현재까지 볼 수 있는 젊은이의 특징 SUV, 준중형 SUV 스포티지 MQ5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밖에 못 보여주시네요. 그거는 좀 아쉬운 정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옵션에 관련된 내용이니 여러분이 보시고 댓글로 많이 남겨주실 바랍니다. 오늘 보여줄 차량은 스포티지 MQ5 long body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시는 차량은 흰색 바디에 블랙 커버를 달리고 있는 준중형 SUV MQ5 스포티지입니다. 오늘 MQ5 스포티지는 풀옵션에 관련된 그런 내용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관련된 거, 뭐 안개등 하나 들어가 있는 거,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그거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포티지 MQ5 같은 경우는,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1세대부터 2세대, 3세대까지 거쳐오면서 바로 5세대까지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스포티지 MQ5 5세대 스포티지를 1,500만원에서 1,400만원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옵션에 관련된 가격입니다. 뭐 전동 트렁크, 뭐 폴딩하는 전동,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 다음에 안개등, 그 다음에 발판, 스댄 발판이 들어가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현재 스포티지는 색깔은 블루 색깔입니다. 블루를 여러분들이 남성분들에서는 좀 좋은 SUV 같이 생각하지만 오늘같이 이 SUV를 바라보면서 진정한 젊은의 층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 MQ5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MQ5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MQ5 같은 경우는 스포티지의 내용을 알아보시고 이 SUV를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좀 MQ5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그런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도 잠깐만요. 스포티지 MQ5 여러분한테 꼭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티지 MQ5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티지 MQ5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준중형 SUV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준중형 SUV로 많이 팔리고 있는데, 준중형 SUV가 현재 MQ5가 이제 5세대로 변화하면서 SUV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보여줄 차량은 2022년형 스포티지 MQ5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 MQ5는 국내 최초 SUV죠. 젊은 층에서 SUV 곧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 MQ5 오늘 만나볼 차량은 스포티지 MQ5고요. 지금 만나보실 차량은 스포티지 MQ5 준중형 SUV, 뭐 가솔린, 뭐 디젤, 복합 연비는 11.146km 정도 나오네요. 예, 2.6 가솔린 터보, 프레디 등급이 있고요. 프레시지 등급, 노블레스, 노블렉스 그레이티지, 시그니처, 뭐 시그니처 그레이피디가 들어갑니다. 옵션에는 관련된 2.6 터보 가솔린 엔진을 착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2.6 가솔린 터보 AVD, 2.0 디젤, 2.0 디젤까지 들어가 있네요. 2.6 터보 가솔린밖에 없네요. 그래서 이 스포티지를 여러분한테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가 지금도 많이 팔리고 있지만은 현재까지도 많이 이렇게 팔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요거 영상으로 보시고 있습니다. 지금 자, 떴네요. 자, 그러면은 MQ5 SUV 자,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오래 기다리셨죠? 지금 와이파이가 좀 안 켜져 가지고 연결시키냐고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스포티지 MQ5 기아 자동차고요. 지금 옵션에 다이얼 방식으로 된 다이얼 기어 변속기가 달려 있고요. 원래는 스마트키가 핸들 좌측 옆에 있었는데 기어 앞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예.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계기판하고 합쳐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은 240밖에 없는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스포티지 MQ5 뒤에 시트를 알아보겠습니다. 뒤에는 legroom이 좀 튀어나올 수 있도록 legroom을 많이 만들어 놨고요. 시트 헤드룸은 고리를 걸을 수 있게 고리도 만들어 놨습니다. 콘솔기도 많이 만들어 놨고요. R, D, M, R로 되어 있습니다. 적용 크루즈 컨트롤 달려 있고요. 자, 이거는 스포티지 MQ5 시트를 폴딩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충전 코드도 달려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까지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내비게이션, 뭐 라디오, 요건 옵션이 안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다른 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스포티지 말고 이제 다른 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현대자동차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현대자동차로 먼저 넘어가겠습니다. 현대자동차의 가장 인기 많은 SUV. 먼저 현대자동차의 알아볼 차량은 그랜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랜저. 자, 그랜저가 이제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2021년형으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현재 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준중형 세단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준대형 세단이라고 써져 있어요. 빨리 빨리 켜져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요 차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줄 차량은 그랜저 차량입니다. 아쉽기만 해도 그랜저는 아무래도 못 보여줄 것 같은 예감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랜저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되면 그랜저 하이브리드. 자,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그랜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이렇게 나옵니다.
나왔는데 그랜저가, 나왔네요. 그랜저가 나왔네요. 자, 그랜저 하이브리드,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가솔린부터 시작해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적용 차량 그랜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지금 적용이 나와 있고요. 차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옵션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진짜로 일반 그랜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 그랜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랜저 보여주고 싶은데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버 이병현이었습니다. 그럼 이 내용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실 바랍니다. 그럼 감사하겠습니다.